안녕하세요. 땅 사먹고 집 사먹고 부자되는 경매 채널 땅 사먹기입니다. 오늘은 화면에 보이시는 넓은 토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 밑에 위치한 토지고요. 보존관리지역 토지고 이렇게 해서 도로까지 해가지고 총 3391평입니다. 넓은 토지에 이렇게 2층 집까지 지어져 있습니다. 요거 지금 감정가가 28억 5천만 원이었는데 3회 유찰돼서 현재 최저가 9억 8천만 원입니다. 감정가에서 최저가 차이가 19억입니다. 최저가에 낙찰을 받으면 19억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감정가가 조금 높게 잡힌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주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토지인 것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요목조목 토지를 지켜보니까 단점도 있는데요. 그러한 토지나 주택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물건 번호는 2020 타경 3256번이고요. 의정부 지방법원 경매 5개. 매각기일은 원래 오늘입니다. 오늘 날짜 10시 반인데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 연곡리 212의 2번지회 7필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최근에 며칠 전에 변경되었습니다. 변경되었어요. 3회 유찰 때까지는 변경이 없었는데 금액이 떨어지니까 요게 자꾸 두 번 변경이 됐고요. 이제 채무자분께서 경매를 막으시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토지 매물 다시 경매 개시되었을 때 경매 참여하실 분들은 기억해 두셨다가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택도 있는 토지고요. 도로 지분 포함해서 3391.61평 돼 있고 감정가 28억 5천만 원 정도, 최저가 9억 8천만 원 정도입니다. 34%로 돼 있습니다. 건물 전부고 토지는 지분, 도로는 지분이고 그냥 전이나 대지는 전체 면적입니다. 맹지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왜 맹지라고 표현을 해 놨는지 모르겠습니다. 도로도 이렇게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 왜 맹지라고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전체 면적이 이렇게 3391.61평, 그리고 요게 27억 정도 되고요. 단독주택 1층은 약 30평, 2층은 16평 해서 총 46평, 그러니까 1억 2천, 1억 3천 정도 감정이 됐습니다. 제시로 창고, 보일러실, 차양이 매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벽돌 구조 주택이고 사용 승인은 2008년.
건축이 됐고요. 쭉 보시면은 점유관계에서 지금 전입자로 등재되어 있는 분이 유치권 행사, 유치권자로 주장하는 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제가 가봤을 때는 현수막이 붙여져 있다고 여기 설명에는 나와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거의 이제 글씨는 안 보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점유가 이루어져야 됐는데 실질적으로 점유가 하기 힘들기 때문에 어쨌든 토지나 이런 데 출입을 할 수 있도록 막아야 이제 유치권이 성립을 하는데 그러한 것들이 없이 저는 들어갔고 이제 주택도 다 보는데도 별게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치권 성립은 조금 힘들다고 보여지는 경매 물건이고요. 임차인은 요 유치권을 주장하시는 분들 있는데 대항력도 없습니다. 쭉 보시면은 이제 말소 기준 이하로는 다 말소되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이게 산 밑에 있지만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지증 필요한 물건이 되겠고요. 대지만 200평이고요. 주택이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 약 46평짜리 건물이고 2008년 건축된 단독주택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도 보시면은 이렇게 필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3번, 4번이 도로고요. 3번은 전체 면적 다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 4번은 이제 전체 면적 중에 절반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도로 포장 다 스콘으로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맹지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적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지적도로 보시면 여기 1에 3번지, 2에 7번지, 2에 8번지, 2에 2번지, 2에 9번지, 4번지, 그리고 이하 도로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지금 땅을 가서 보니까 군데군데 이렇게 보시면은 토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 요 대지 따라 진입이 안 돼요. 여기가 요 집 라인에서 일직선으로 이렇게 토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위쪽이랑 이쪽이 단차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맨 위에 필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바위가 보이죠. 그래서 맨 위 필지는 아무래도 이제 공사를 할 때 바위가 나와서 조금 공사가 멈춰진 것 같습니다. 토지 절반 이상은 못 쓰는 땅입니다. 위쪽은. 그리고 여기가 실질적으로 여기는 211-3번지, 2번지, 210에 3번지 요 라인은 이제 시멘트 포장 도로인데 여기는 사도 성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사용 권한이 없어요. 지분도 없고 지역권 등기도 안 돼 있기 때문에 요 도로는 못 사용하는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지도 이렇게 지금 길이 나 있는데 이쪽으로 다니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남의 토지를 지나가긴 하는데 여기가 이제 국유지입니다. 약 4만 평 되는 국유지고요. 여기 해당 물건 뒤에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군데군데 사용할 수 있는 땅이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으로는 뭐 에어비앤비 해가지고 주택들이 들어와 있고 이쪽도 주택들이 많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지금 도로 문제는 여기가 개인 사도로 분류된다면 여기 앞에 내필지 여기가 조금 문제시 될 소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여기를 엄청 저렴한 금액에 낙찰받고 여기는 솔직히 몇 평 안 되거든요. 여기 지분 몇 평 구매를 하셔가지고 허가 부분에 문제 없도록 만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이 도로는 그냥 현황 도로로서 건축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왜냐면은 지도를 통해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이쪽 초입 부분에 내필지가 몰려 있는데 다들 이제 타인 토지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전체 지분을 가지고 있는 필지가 같이 나온 건데 여기가 이제 과거 사진을 한번 볼게요. 보시게 되면은 이제 2008년도에는 딱 여기까지만 포장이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개인 사도죠. 보시면은 이거 포장을 하면서 여기까지 하고 여기는 포장이 안 됐어요. 근데 2009년으로 넘어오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이 됐습니다. 여기가 이전에 주택단지가 있었고 그러면은 여기를 포장을 당연히 했을 텐데 어쨌든 타인 토지가 섞여 있기 때문에 포장을 못한 거고요. 2009년 12월 이즈음에는 이렇게 포장을 다 했습니다. 요거는 아무래도 양주시청에서 관여해서 이쪽 인접 토지주들한테 다 동의를 받아가지고 아마도 포장을 한 것 같습니다. 쭉 사진을 넘겨 보시면은 군데군데 이렇게 뭐 상수도 사용이나 구거 때문에 이렇게 도로를 까고 했었는데 쭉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2017년, 19년에 같은 경우에는 또 새로 깔았죠. 이렇게 새로 깐 거 보니까 요거는 이제 안에 가구수, 주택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시에서 인정하는 현황 도로로 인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타인 토지라 할지라도 누구나 이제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있는 도로로 인정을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도로 모습이고요. 실질적으로 여기 안쪽에 주택들이 있는데 이 허가 시기를 보면은 봐보겠습니다. 요게 2009년이고요. 요 집은 2011년. 대다수가 2009년 이후로 이렇게 허가가 돼 있습니다. 2010년, 이건 안 나왔고요. 2010년이고요. 2010년이고요. 2009년 12월이고요. 이처럼 딱 그때 시점 이후로 여기 허가들이 다 났기 때문에 여기 땅들이 이제 그 전에는 요 도로를 인정을 못 받아서 어쨌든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없기 때문에 건축을 못 하다가 그 뒤 이후로 건축을 다 추가적으로 막 진행했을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이거 그냥 어쨌든 이러한 근거를 따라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본 거고요. 정확한 거는 이제 양주시청에 물어보시면 이 도로가 허가상에 문제가 없는 도로인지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요 조사되는 맹지라는 표현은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고요. 요게 현황 도로로 인정을 받는다면 그냥 이제 건축 도로로 건축하는데 필요한 도로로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 이게 현황 도로로 건축 허가하는데 인정을 안 된다 그러면 여기 뭐 내필지는 어쨌든 주인분이랑 잘 말씀하셔가지고 집은 조금 사실 수 있으면은 저렴한 금액에 낙찰 받아서 이 넓은 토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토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지도를 한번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아까 여기 보셨고요. 양주시청에서는 꽤 거리가 있습니다. 있고 주변은 어쨌든 생활권은 별로 좋지 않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제일 가까운 고속도로 IC가 여기인 것 같습니다. 송추나 양주 IC인데 여긴 또 산을 넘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략 한 2, 30분 정도는 가셔야 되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뭐 좋은 위치는 아닌 것 같고요. 제일 가까운 생활권은 여기 광적면 행정복지센터라고 여기 이제 하나로마트나 농협 요런 게 몰려 있는 거 봐서 여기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후에 양주 광석지구라고 여기 이제 택지 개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개발하게 되면 어느 정도 영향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위치는 설명은 이 정도 보여드렸고요. 예, 이제 차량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로 밑에 쪽이 아까 road view로도 보셨던 4차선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쭉 여기 위쪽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쪽 길이 이제 국유지로 통하는 주택의 뒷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양주 에어비앤비라고 되어 있고 위쪽에 이제 현수막이 살짝 보이는데 저게 이제 유치권 행사한다는 현수막인데 지금 글씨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앞쪽으로는 보강토로 이렇게 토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토지가 3300평이다 되다 보니까 지금 걸어가는데 조금 영상 속도를 빠르게 조정을 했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쭉 올라가시면 앞쪽에 주택들이 이렇게 다수 건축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최토지 하단인데도 이렇게 지대가 높아서 view가 좋죠. 이쪽 옆쪽이 이제 개인 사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눈이 쭉 쌓여 있고 지금 겨울이라 주택은 이용을 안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사도가 너무 어마무시하게 경사도가 있습니다. 지금 눈이 없다 그래도 차로 조금 올라가기 힘들 정도의 경사로 보고 계시고요. 눈까지 있어가지고 진짜 한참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가지고 위쪽 확실히 높은 지대가 높기 때문에 전망은 아주 좋습니다. 맨 위에 꼭대기 이런 집이 집을 어떻게 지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올라오니까 그냥 전망은 아주 좋습니다. 네, 진입로는 경사도는 좀 문제 될 것 같고요.
주택 뒷길로 진입하는 그쪽 도로가 그나마 경사가 좀 덜하기 때문에 여기에 실질적으로 이 도로는 사용 권한도 없고 그쪽이나 국유지를 사용할 수 없다면 여기 본토지를 이용해 가지고 도로를 새로 개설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도로는 사용 권한을 얻는다고 할지라도 경사도가 너무 심한 정도고요. 여기가 이제 맨 위에 필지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다 바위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사가 조금 힘들어서 중단을 한 것 같고요. 맨 위 필지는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절반 정도는 못 쓰는 땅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공사의 난이도도 조금 어려워 보이고요. 이렇게 내려오면서 쭉 자연석을 통해 가지고 토목공사가 다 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정비는 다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세월이 지나가면서 보시면은 중간이 이렇게 허물어져 내렸어요. 좀 공사를 하실 때 제대로 안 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런 것도 보수할, 어쨌든 다시 공사를 할 생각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단 내려왔는데도 지대가 상당히 높죠. 뷰는 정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공기도 상당히 좋고 주변에 지도 보니까 축사가 있는데 꽤 거리가 먼 거리에 있습니다. 축사는 있는데 거리가 멀기 때문에 영향은 없을 것 같고요. 쭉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대지가 길쭉하게 이 도로랑 붙어 있긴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쪽으로 진입은 할 수가 없고 이쪽 옆쪽 전 부분을 통해서 지금 주택까지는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아까 영상 초입 영상 시작할 부분에 그쪽 길로 주로 다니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시는 분이 없지만 과거에는 누구든 지내셨겠죠. 근데 그쪽으로 다니셨을 것 같아요. 쭉. 그나마 이게 1회차, 2회차는 이제 여름쯤이라서 지금 사람 요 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도 접근이 되게 어려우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나마 이제 겨울이라서 여름보다는 난데 그래도 좀 가는 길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차라리 반대쪽으로 올라갔으면 쉬웠을 것 같아요. 이쪽은 이제 풀이 나와 있는데 중간중간 눈도 와가지고 구덩이도 있고 해가지고 조금 힘드네요. 반대쪽 길로 임장 가실 때는 반대쪽 길로 올라가셔서 요 집 뒤로 돌아오시면 아주 편하게 오실 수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주택에 도착을 했고요. 2층으로 지어진 이제 조적구조 주택이고, 앞쪽 원래 여기가 필지 대지가 쭉 길다란데 실질적으로 진입은 힘듭니다. 옆쪽으로 전 부분으로 오셔야 됩니다. 데크는 요게 한 2008년식이니까 꽤 오래됐죠. 데크는 못 씁니다. 거의 이제 썩어가지고 부러질라고 그러고 있고요. 내부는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하고만 보이는 상태고요. 이쪽이 이제 현관 쪽입니다. 너무 풀 때문에 어수선하다 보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방향을 잘 못 잡겠습니다. 뒤쪽으로 이제 개집 같은 것도 보이고요. 이쪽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천장 한번 보니까 페인트가 이렇게 벗겨져 있고요. 조적구조 주택이라 실질적으로 사용을 많이 안 했나, 외부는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데크나 이런 것만 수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뒤로 돌아가는데 뭐 바위가 한 개 막고 있어 가지고요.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 번의 시도 끝에 이렇게 올라왔고요. 보니까 뒤쪽이 지금 상황이 저기 연통 나온 거 봐서 보일러실인데요. 여기 토목 공사한 게 무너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쭉 창고 그 보일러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옆쪽이 창고인데 거기까지 다 덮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출입문까지 다 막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군데군데 위쪽도 그랬고 토목 한 대가 조금 무너진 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손볼 생각도 하시고 입찰에 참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기도 양주시 백석읍 연곡리에 있는 총 3391평 감정가 2억 8,500만원 그리고 최저가격이 9억 8천만원입니다. 현재는 이렇게 보시면은 변경된 사건이라고 표기가 되고요. 경매 다시 개시가 되었을 때 요 물건에 관심 있으시면은 입찰에 경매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토지의 장점은 아무래도 저렴한 가격, 있겠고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군데군데 토목이 무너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를 봤을 때는 다른 구역도 어느 정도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겠죠. 그런 부분까지 감안해서 경매 다시 개시되었을 때는 입찰에 그거를 생각하셔가지고 입찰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영상이 길었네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